이천십일 년 삼월, 드디어 기다리던 계절이 찾아왔다.
몸 건강한 모습으로 진정한 남자가 돼서 보자. 화이팅!
소년에서 남자로, 아들에서 군인으로 성장하고 조국을 그리고 어머니를 더 깊이 사랑하게 될 그들의 스무 번째 봄이 시작됐다. 아직 오전이지만 주차장은 이미 초만원이다. 백이 보충대 새로운 입영자들이 들어오는 날.
지금 들어가는 마음은 어때요? 심정이.
재밌게 갔다 가야죠.
차에서 내리는 장정들마다 만감이 교차하는 표정이다.
마음이 여리고 그래서 걱정은 되는데 사교성도 있고 잘할 것 같아요. 그 믿어야지 뭐 잘하리라고. 다 하는 건데.
누구보다 아들의 성장을 믿고 응원하는 어머니. 그렇게 보충대 앞은 보내고 시작하는 마음들로 묘한 활기가 흘렀다.
그냥 빨리 갔다 빨리 와야죠. 좀 군대를 좀 늦게 와가지고. 네.
무슨 이유에 있어요?
그냥 공부하다가 좀 늦게 왔어요.
참으로 오랜만에 안아보는 형과 동생. 그러고 보니 봄 햇살 아래 가족들이 이렇게 멀리 나와 본 것도 오랜만이고 가족과 친구들까지 함께 사진을 찍어본 것도 난생 처음이다.
누가 주인공이에요?
아, 이분이요.
아, 왜 이렇게 다리를 붙잡았어요?
예? 아, 가지 말라고요.
예?
가지 마. <laughs> 가지 말라.
아버님 지금은 괜찮으신가 봐요.
아, 괜찮습니다.
어, 어떤 마음이세요 지금?
오, 좋잖아요. 자, 발전하기 위해서 가는 건데.
그래요?
예.
우리 아들이 어떤 어떤 아들이었어요?
아주 훌륭했죠. 근데 아, 갔다 오면 더 훌륭할 것 같아요. 예.
모두가 진심과 믿음을 담아 응원을 아끼지 않는다.
늠름한 모습으로 바뀔 것 같은.
아, 그럼요. 요즘 군대에서 부모들이 못하는 거를 군대에서 가리키고 강하게 키워주면은 아주 그 늠름하게 주변 애들도 다 이렇게 훌륭하게 커갖고 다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전 옛날처럼 울지 않고요. 아, 기분 좋게 아주 든든하게 보냅니다. 예.
요즘 보충대 앞은 아쉬움과 긴장보다는 활기찬 기대와 성원으로 꽤나 시끌벅적한 풍경들이 연출되곤 한다.
갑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뱃살 나면 안 돼, 뱃살 나면 안 돼.
자, 기분이 어때요?
네?
기분이 어때요?
상쾌하네요, 기분. 친구들이 자, 이제, 이제, 이제 군대 간다니까 이제 또 서운하고 아쉬운 마음에 그 마지막 가는 길을 함께 가고 싶어갖고 몸 건강한 모습으로 진정한 남자가 돼서 보자. 화이팅!
입영식 장소까지 걸어가는 그 짧은 길, 형과 함께 걸어 더욱 든든한 길이다.
힘내고, 어? 자, 군생활 잘하고.
동생이 어떤 동생? 네.
동생이요? 아, 아주 정직한 동생이죠. 바르고, 어? 또 지금 어? 선생 선생님이라 애기들 잘 가리키다가 누구나 다 한 번씩 가고 열심히 나라 지키고 오는 거니까 잘할 거라고 믿어요. 바르게 정직하게 지내왔으니까.
대전에 가수원 초등학교 저희 반 아이들이 있는데 얘들아, 선생님이 없어도 잘 지내렴. 충성!
그렇게 격려와 다짐을 나누며 들어선 보충대. 입영 대상자들과 가족 친지들이 함께 모인 가운데 드디어 입영 행사가 시작됐다. 보충대 입영은 정식 훈련소 입소에 앞서 거치는 과정이다. 그야말로 일반인에서 군인으로 신분이 바뀌는 과도기의 입문. 그래서 입영 행사는 당사자뿐만 아니라 함께 온 가족 친지들도 무척이나 큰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게 된다.
각 부대별 신병교육대로 가기 전까지 책임을 지고 있는 백이 보충대장 전윤중 중령입니다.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충성!
최근의 입영 행사는 보충대 안내와 설명 외에도 다채로운 순서들이 많다. 특히 입영하는 당사자와 가족들이 무대에 오르는 시간이 가장 이채롭다.
예, 어머니 아버지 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막내는 강해요. <laughs> 잘 해낼게요. 충성!
어머니 아버지, 최씨 가문 삼십이 대손 차남으로 태어나서 우리 가문의 영광을 위해서, 조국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충성!
어, 부모님 사랑에 힘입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걱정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충성!
저희 부모님 어디, 계, 어디 계십니까?
객석에서 어머니의 위치를 확인한 아들. 쏜살같이 달려가 어머니와 함께 무대에 돌아온다. 그렇게 어머니 옆에서 읽어내려가는 아들의 사모곡.
와 같이 자랑스럽지만 부모님 곁에서 떠나게 되는 슬픈 일대일이 돌아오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평소에 아버지 어머님께 자랑스럽고 대견한 아들이 되고 싶어 항상 노력해왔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여인에게 바치는 꽃과 큰 절이다. 잠시 후 모두에게 익숙한 얼굴들이 무대에 오른다.
지금은 국방부 근무장관 상병 이민호, 일병 양세찬입니다. 차렷, 경례, 충성!
오늘만큼은 만인의 연예인이 아니라 국민의 국군으로 등장한 상병 이민호.
저는 이, 저도 여기 백이보충대를 나왔습니다. 근데 항상 그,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걱정이나 두려움, 어, 여러분이 그 크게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예, 군대 이제 들어오셔서, 어, 군생활 하다 보면 많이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전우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진한 전우애로 어, 군생활 아주 알차게 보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먼저 군에 입대한 친형 같은 마음으로 입영 행사의 분위기를 한껏 부드럽게 만들어가는 두 사람.
자, 그 모든 마음을 담아서 전방에 삼 초간 함성 발사! 그래! 충성!
다시 부모님! 안녕히 가십시오. 몸 건강하십시오. 멋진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또박또박 아들들의 작별 인사도 끝나자 덤덤해 보이던 아버지가 먼저 눈물을 보인다. 불쑥 다가온 새봄처럼 어느덧 청년으로 자란 아들. 그 성장의 첫 확인은 잠깐의 이별이다.
입영 행사를 마친 후 장정들은 가족들의 환송을 받으며 본격적인 보충대 일정을 위해 이동한다.
국방의 의무를 충실히 다하고 장한 모습으로 다시 보자. 정지성 화이팅!
남세준, 너무나 자랑스럽다. 건강하게 돌아와. 화이팅! 황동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사랑한다.
우리 아들 사랑해.
잠시 뒤 보충대 대강당.
항상 항상 잊지 말고 생활을 하기 바래. 알았어?
인도 인접 등 본격적인 입영 작업을 진행하던 중 뜻밖의 상황이 벌어졌다. 입영 장정 중 한 명이 누군가에게 납치됐다는 신고가 접수된 것.
그런 거야?
교, 뭐, 전화카드인가?
네. 아니 아니 납치했다고 그러셨다 봐 아버님이.
아, 네.
아버님 전화할 테니까 기다려봐.
네.
여보세요? 네, 그 백이보충대대 보충팀장입니다, 아버님. 그 저기 성을 갖다 바꿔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통화를 좀 해보시죠, 아버님. 예.
예, 아버지. 예, 저 잘 와 있습니다. <laughs> 멀쩡합니다.
아들을 보충대에 들여보내고 돌아가던 부모님들이 납치범을 가장한 보이스피싱 전화를 받았던 것.
아, 아닙니다.
네, 그 앞으로 가끔 이런 일이 있을 거야.
네,
자대 가면 그 점을 잘 생각을 해가지고 절대 그러니까 자주 전화 드리고 그래야 돼.
네, 네,
자대 갖게 되면 물론 그래서 걱정하지 말고 좀 잘해라.
네, 네.
그치? 들어가.
저, 네.
응? 그래. 펜 없어?
아, 저 설명 하나도 못 들었는데 어떡하죠?
옆에서는 안 들어. 한번
다행히 확인 전화로 사기 피해를 면하고 가족들도 안심하게 됐다. 군 입대자와 그 가족들까지 노리는 지능형 범죄자들이 빚어낸 씁쓸한 해프닝이었다.
같이 오셨는데, 같이 오셨는데 그래도 이제 또 중간에 납치했다는 그런 얘기를 들어서 부모님 심정이 누구나 다 그런 것처럼 뭐 입영하는 장병들한테 항상 불편하고 불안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건 다시 제 확인 전화를 좀 한 것 같습니다.
보충대 입영 장정들은 아직 군인이 아니다. 그래서 군번 대신 입영 번호부터 부여받는다.
십오. 야, 여기 흰색 명찰 받은 애들 주목! 분대장들이 여러분들 이름을 한 명 한 명 다 불러줄 수가 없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지금 분대장들 여러분들 번호로 해서 부르게 될 텐데 이 번호는 절대 분실하지 말고 항상 왼쪽 가슴에 차고 다닌다. 알겠습니까?
네! 훈련소 입소까지 앞으로 사 일. 과연 보충대 생활이란 입영 장정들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일까?
오십육 김민혁, 황원서.
어떤 개인의 아들에서 국가의 아드님이 되시는 그런 소중한 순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인생에서는 뭐 터닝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부모님의 아들에서 조국의 아들로 그 커다란 변화를 위해서는 거쳐야 할 과정이 많다. 입영 번호를 받고 소대 단위로 편성이 끝나면 신체검사가 시작된다.
아, 아,
소량의 샘플용 혈액을 채취하는데 유독 시간이 걸리는 입영 장정도 있다. 하지만 단체 생활을 위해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과정이다.
에이즈나 간염이나 예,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질병들이 혹시 있는지 검사를 하는 거예요. 미리 단체 생활하기 전에.
검진용 채혈과 함께 입영 장정들에겐 파상풍 예방접종도 실시된다. 그날 저녁 삼 박 사 일 동안 같은 침상을 쓸 소대원들이 비로소 생활관에 모였다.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그리고 고향 확인하고 서명에 사인하면 됩니다. 아, 서명에 이름 쓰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같은 소대원들 처음 봐서 어색한 감도 있지만 앞으로 친해질 수 있길 바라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티비로만 봤던 군용 침구. 그리고 이렇게 여럿이 함께 잠을 자는 것이 적잖이 어색한 보충대 첫 밤. 그리고 가장 분주한 이틀째 아침이 밝았다.
오소회 소회 칠 제세 보고 충성!
모두 늦지 않게 집합했지만 조회로 시작하는 아침은 아직 낯설다.
수요일 아침까지는 그래도 인원들이 좀 적응을 못하는 게 눈에 보이긴 하는데 이제 이후로 오후에서부터 이제 조금씩 또 지내다 보면 인원들이 또 서로 친해지기도 하고 이제 적응도 되고 해가지고 좀 변화되는 게 확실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야외 계단에 모여 앉은 입영자들.
다 앞으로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쓰고 다녔어. 근데 전투물 이렇게 써보니까 어때?
저마다 상자 하나씩을 안고 있다.
썼을 때 보면은 자, 여기 옆에 손가락을 넣어봐. 손가락 이렇게.
군 생활 중 착용할 피복을 각자 신체 사이즈에 따라 직접 고르는 시간이다. 우선 전투모부터 써본다.
머리 때문에 안 된다. 머리카락 때문에. 어.
그런데 왠지 전투모가 불편한 입영자도 있다.
머리 좀 깎고 오지 그랬어.
죄송합니다.
어, 딴 데 들어가. 어, 너는 머리 깎으면 잘 맞을 거야.
예.
어.
전투모에 이어 전투복과 내복 등 나머지 피복들도 먼저 지급받고
백오, 백오, 속옷, 속옷 백입니다. 백. 백이요. 네.
난생 처음 전투복을 입어보는 입병자들.
입어보니까 어때?
예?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니요. <laughs> 어색해요.
어때? 어때?
어색해요.
그 시간 안경을 착용하는 입병자들은 별도로 신체 검사장에 집합해 있었다. 전투복 외에 지급받는 것이 더 있기 때문이다.
아, 지금 이 작업은 방독면 안경을 제작하기 위한 작업인데 지금 양쪽 눈 시력이 다른 장정들을 위해서 안경 도수를 직접 측정을 하고 이것을 토대로 신교대에 맞춤 제작을 의뢰하고 있습니다.
보충대 생활 중에서 단체로 받는 신체 검사 외에 개인이 원할 경우 좀 더 자세한 검진을 받을 수 있다.
네, 손 다한증으로만 거기서 귀가 조치됐었거든요. 시간 재가지고 함평 함평 교원관도 한번 해가지고요 귀가 조치됐었거든요.
훈련소 입소 전 특별히 참고하거나 배려해야 할 사항을 최종 점검하는 것이다.
이렇게 살짝 음, 가볍게 쥐고 있다. 자, 땀이 자, 흥건히 맺혔다 떨어지는 시간을 재는 거야. 저 친구는 이제 수장 족자 다한증으로 쉽게 손에 땀이 많은 친구입니다. 우리 손에 땀이 많으면 뭐 총을 잡을 때 이제 잘 미끄러질 수도 있겠고 손에 습진이 잘 생기니까 군 복무하면서 이제 불편한 점이 이만저만 아니니까 이제 손에 땀이 많은 것도 군 복무에 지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혹시 귀가 조치를 받을까봐 걱정하고 있는데 예, 지금 등급은 예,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예, 정상 입병해도 되겠습니다.
입병자들의 생활관. 전투복을 지급받았던 상자 안에 다시 옷가지들을 담고 있다. 보충대에 들어올 때 입고 있었던 사복. 그저 옷을 보내는 것인데 왠지 기분이 이상하다.
같이 가고 싶어요, 소프랑.
네?
저도 소프랑 같이 가고 싶어요.
옷과 함께 그리움도 미련도 꾹꾹 눌러 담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런 감정조차 있는 그대로 감수하는 것도 군인이 되는 과정일 것이다.
음.
이제 이것들을 집에 보내면 저에겐 이제 남은 사회 물품이라고는 안경과 시계밖에 없어요.
음. 어때, 기분이?
네. 아, 남들 다 가는 데니까 저도 잘 다녀와야죠.
일소대 네, 제일소대 보고 충성! 충성! 제일소대 전열점을 보고 충원 삼백육 명, 연해부 현재 삼백육 명, 주목! 준비 끝!
어제보다 조금 더 가지런하고 그보다 더 익숙해진 일석점호. 그렇게 하루 더 군인으로 성장한 날이 저문다.
빵식이 나왔는데 빵은 두 개씩 가져가고 앞에 있는 비닐 장갑 하나씩 가져간다. 그리고 소스 두 개.
보충대의 모든 일정은 중요한 적응기들이다. 식사 역시 마찬가지. 오늘 아침은 선배들에게 말로만 듣던 군대식 햄버거.
밖에 있을 때 이제 군대리아에서 군대에서 햄버거를 먹는 게 군대리아라고 들었습니다.
음, 먹어보니까 어때요?
맛있습니다.
생각보다?
네.
말로만 듣던 군대리아의 맛처럼 이제부터 조금씩 병영생활에 적응해야 할 입영자들. 그리고 매주 이맘때면 보충대에 나타나는 소포 배송 트럭이 등장했다.
한 달에 몇 번 들어오세요?
한 달에 한 네 번 정도 나와요. 매주에 한 번씩.
매주 한 번씩.
예. 하여간 장정들이 이렇게 와서 건강한 모습을 보니까 좋고, 어, 뭐 또 실어주는 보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제 챙겨둔 사복상자를 집으로 보내는 시간.
이걸 엄마가 받으면 어떨까요?
예, 좀 마음의 안정을 찾으실 것 같은데. 아, 잘, 있- 잘 있다는 건 편지도 있고 그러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버지, 아버지. 저 훈련소 이제 들어갑니다. 지금은 삼 일 동안 편하게 지냈는데 이제 훈련소 들어가면은 많이 힘들어질 것 같아요. 열심히 잘 갔다 오겠습니다. 몸 건강하시고 밥 거르지 마시고 맛있게 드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대부분의 어머니들은 이 상자를 받는 순간 단다. 군대에 자식을 보낸 부모가 겪는 일종의 성장통인 셈이다.
이제 민간인의 티를 벗고 이제 군인으로서의 삶을 이제 다시 시작하기 때문에 예, 좀 홀가분해진 것 같아요.
보내고 난 소감이 어때요?
예.
보내고 난 소감이 어때요?
아, 부모님께 뭐 그동안 이십 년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 들고요. 더 군 복무 건강히 마치겠습니다. 충성!
자식들의 마음까지 담아 우편 분류소로 출발하는 트럭. 팔도 사나이들의 소포는 지역별로 분류돼 정확히 배달될 것이다. 입영자들에겐 소포 분류보다 더 중요한 분류가 남아있다. 백이 보충대 출신 입영자들은 강원도 내 부대들 중 각자 자대로 정해지는 곳에 배치된다. 부대 분류는 철저히 무작위 선출법으로 진행되는데 참관자가 부르는 난수를 컴퓨터에 입력해 부대를 정하는 방식이다. 이 과정에서 입영자는 물론 원하는 만큼 가족들이 함께 참관해 일체의 부정시비를 사전에 차단하고 있다. 그 시간 생활관의 티비 모니터를 통해 추첨 과정을 지켜보는 입영자들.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잠시 후 그토록 궁금해하던 결과가 나왔다.
이제 부대 배치 받아서 번호표 걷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이곳 보충대를 나서 각자 정해진 부대로 떠나게 된다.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훈련소와 자대 생활. 보충대에 들어올 때와는 차원이 다른 긴장이 시작되는 밤이다. 지금 이들에게 무슨 얘기를 해주어야 할까?
몇 사단?
인재가 힘들다고 들었습니다.
어, 십이 사단이야?
저는 이 사단입니다.
이 사단인데 인재가 힘들 것 같아?
그렇게 들었습니다.
음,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해주고 싶은 말은 무엇이냐면, 소대장도 말 그대로 이십이 사단에서 군생활을 하다가 이쪽 이제 춘천 백이보충대로 다시 부대를 옮겨서 근무를 하게 됐는데 한도 끝도 없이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거야.
어느 지역 어느 부대로 가게 되든 이들은 모두 대한민국의 국군이며 조국의 평화와 온 국민의 안녕이 바로 이 젊은이들 어깨 위에 있다.
다 잊어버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활을 하냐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힘들어도 내 옆 사람도 힘들고 될 수 있다는 거지. 중요한 건 그거야. 생활 잘할 수 있나? 네! 그래, 박수 한번 치면서 생활 잘.
보충대 입영 사 일차. 각 부대로 출발할 버스들이 속속 모여들고 입영자들도 어느새 모든 준비를 마쳤다. 나흘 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아직 별로 실감이 안 났었는데 이제 마지막 날 되고 하니까 아, 이제 진짜 군인이구나. 사회랑 좀 많이 멀어지는구나. 열심히 하겠다는 또 각오 듭니다.
예, 그 짧, 짧지만 긴 삼 박 사 일 동안 친구들과 많이 친해지고 동기들과 함께 고생하면서 아픈, 앞으로 더 훈련 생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보충대에서의 마지막 일정은 배출식이다.
진정한 전사로 거듭나기 위해서 이제 각 부대별 신병교육대대로 가서 강한 전사로 거듭나기 위해서 출발하게 되는 입영 장병 여러분들, 이곳 백이 보충대대에 있는 전 장병들은 여러분들의 새 출발을 진심으로 환영을 하고 축하를 하는 바입니다.
백이 보충대 삼 박 사 일.
백이 보충대는 어떤 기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더 강한 사람이 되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 생각합니다.
인생에 있어 결코 잊지 못할 청춘의 반환점, 그리고 입대 동기들.
어때? 어떤 기분이 돼요? 들어요?
어, 어떤 기분이?
저는 너무 좋습니다. 다 친구 같습니다.
저
오늘 배출했던 우리 장정들 군대 생활 끝날 때까지 한 건의 사고도 없이 건강하게 군대 생활 잘해서 부모님 곁으로 돌아가기를 희망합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 화창한 봄날 아침, 새롭게 변할 강군의 새싹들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낸다.